윤리위원회에서 여러 사정들을 고려해서 결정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보도를 통해서 제명 결정 내용만 들었고 제가 뭐 결정문이나 결정 이유에 대해서는 뭐 따로 들은 것은 없습니다. 일단 차후에 결정 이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내일 최고위원회에서 그 윤리위가 그럼 이거 올린 거 처리한다고 보면 될지, 그리고 두 번째로 한동훈 대표 쪽에서는 만약에 최고위에서 하면 가처분 신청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관련해서는 의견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재심의를 신청할 수 있는 게 10일 정도 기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과의 관계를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재심의 청구 전이라도 최고위에서는 의결할 수 있는지 아니면 그 기간 동안에는 일단 최고위의 결정을 보류하는 게 맞는지 당헌 당규나 아니면 이전의 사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리 결정에 대해서 뭐 어떤 법적인 조치를 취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사형 구형에 맞춰서 이게 보수의 위기를 한동훈 전 대표에게 돌리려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시각도 있더라고요. 혹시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한 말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당규를 네, 예, 죄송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질문할게요. 예.
예.
이런 중요한 결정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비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형은 본래는 지난주 금요일 날 예정돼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다만 재판이 늦어지면서 어제 구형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윤리회의를 했었고 그 회의에서 지난번 재판이 마무리되기 전에 어제 화요일로 2차 회의를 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명 기회를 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윤리위가 어제 구형이 이루어질 것을 예상해서 따로 날을 잡거나 뭐 그거에 의도적으로 맞췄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중요한 결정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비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그 정치적 해결점을 모색할 수 있는 여지가 지금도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당원 게시판 사건은 오래 진행되어 온 사건이고 그 사건이 생긴 이후로부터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또 그 사이에 많은 당내 갈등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거론하고 논의한 시점으로부터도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걸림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누가 먼저 풀고 가야 이것이 정치적으로 해결될지에 대한 저의 입장을 말씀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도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지금 이미 윤리위원회 결정이 나온 마당에 윤리위원회 결정을 곧바로 뒤집고 어떤 다른 해결을 모색하는 것은 우선은 저는 따로 고려하고 있지는 않습니다.